안녕하세요. 오직예수TV 김자영입니다. 이번 주 교회를 통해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2장 8절 교회이해 스스로 존재하지 않는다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42장 8절 말씀. 오늘의 설교 목적입니다. 교회는 스스로 존재하지 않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2장은 여호와의 종의 노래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이 무엇을 노래했는지 보면 스스로 존재하려는 욕구는 불법이고 불의였고 본체로부터 떨어져 나간 허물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행동의 결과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하시는 지점과 시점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 60년 이상을 포로로 살아야 하는 악조건 속에서도 세상의 가치로 보면 출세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큰 권력과 힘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결과로 다니엘을 주목하지 않으십니다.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왔을 때 다니엘이 마음을 더럽히지 않기로 작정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기로 했을 때 바로 그 시점에서 다니엘을 마음에 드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내 마음에 주님을 두기로 한 시점을 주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된 사람은 마음의 시점을 봅니다. 마음이 아무 곳에나 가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더러워지는 것을 막아달라고 구하게 되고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마음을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구하게 됩니다. 행동의 결과가 아니라 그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하나님으로 만족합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1장 22절에서 23절 말씀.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골로새서 1장 18절 말씀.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시고 교회가 주님의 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8장과 9장을 보면 사울이 바울이 되기 전 하나님의 사람, 즉 교회를 찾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이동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빛으로 오셔서 사울에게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고 말씀하십니다. 한 번도 만나신 적이 없는 사울에게 나타나셔서 그렇게 말씀하신 까닭은 예수님께서 교회와 당신을 동일시하셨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시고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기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라면 예수님의 생각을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생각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궁극적인 모습은 순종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의 생각이 교회에 선포되었다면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복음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이 복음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에게 순종이 왜 이토록 어려웠을까? 왜 번번이 실패했을까? 우리가 교회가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주님과 연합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생각과 뜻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이사야 42장 1절에서 7절 말씀. 이방의 빛이 되라. 이방은 어둡다는 뜻입니다. 모든 곳이 이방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눈멀고 갇혔고 흑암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출세와 성공마저도 흑암에 있고 갇혀 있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사회 전체가 눈멀고 어둠이고 감옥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빛 가운데 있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정의인 것입니다. 이어지는 오늘 말씀 8절에서는 내 이름이 여호와라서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이름이 매겨지면 자리가 형성됩니다. 주님이 주인으로 오시면 우리는 종입니다. 주님이 스승으로 오시면 우리는 제자입니다. 신랑으로 오시면 신부로 자리매김합니다. 여호와라는 뜻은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존재하지 않는 자입니다. 하나님만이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머리입니다. 그래서 나는 몸입니다. 여호와는 성경에 6,000번이 넘게 쓰입니다. 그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출애굽시켜 광야로 데리고 오십니다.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바위를 쳐서 물기둥을 내십니다. 메추라기와 만나를 주시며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스스로 살아가고자 하고 스스로 무엇인가를 이루려는 욕구도 다 불법입니다. 하나님만 스스로 존재한다는 것이 바로 내 이름이 여호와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존재와 시간을 이야기할 때 스스로 계신다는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시간이 시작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계시다는 뜻입니다. 존재가 형성될 때 시간의 의미가 있는데 스스로 계신다는 뜻은 시작 전부터 그분이 존재하시고 만물의 끝날 이후에도 존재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피조물에게는 주님이 시작점이고 출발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나로부터 출발합니다. 그것이 불의요 불법입니다. 사건이 일어나면 주님으로 생각하지 않고 사건으로 비롯된 염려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나로부터 출발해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불법입니다. 주님을 열심히 부르고 주님을 순수하게 바라본다 할지라도 출발이 나로부터라면 그것도 불의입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화가 나고 그것이 안 되면 억울해집니다. 억울함을 억눌렀을 때 두려움이 생기고 염려가 생깁니다. 불의한 독립체로 사는 인생은 모두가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잠언 20장 6절 말씀. 인자함은 헤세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의 선함을 자랑합니다. 나의 어떠함을 드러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야 안전합니다. 스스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충성은 아만이라는 단어에서 온 것입니다. 아만은 붙잡는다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어떠함을 자랑하며 스스로 독립된 존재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충성된 자를 만나기 힘듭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유일한 분인 하나님을 두 손으로 온 마음으로 붙드는 사람이 드물다는 뜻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면 그때 입을 막고 독립체로 살려고 했던 것을 돌이켜야 합니다. 당신이 나의 머리이시고 나는 몸입니다. 계속 선포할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주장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때 길을 봅니다. 그것이 교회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스스로 존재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십니다. 하박국 3장을 보면 바벨론이 남유다를 점령할 때 얼마나 잔혹했는지 뼈가 상하고 몸이 떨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고 우리의 양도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발을 사슴같이 하여 높은 곳에 다니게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지요? 내가 스스로 가동에 힘이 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계신 주님이 나의 힘이라는 것을 하박국은 알았습니다. 스스로 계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 머리 되신 주님을 몸된 내가 따라간다는 의미가 여러분의 심령에 깊이 들어오는 한 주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결론입니다. 교회는 스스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연합한 교회된 자는 교회의 머리가 주님이시고 교회는 주님의 몸이기에 머리이신 주님의 생각을 순종하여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붙드는 존재로 살아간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입니다. 감사합니다.